자, 이번에 윤석열 얘도 빨 빼내줄 거예요. 검사하고 판사하고 짝짝꿍 해가지고 빼내줄 겁니까? 예, 지금 현재 지귀연 판사가 하고 있는 꼬라지는 딱 그 꼬라지입니다. 국가안보요? 내란사범한테 국가안보가 어디 있습니까? 어느 머리에 총 맞은 놈이 내란 역적들한테 국가안보를 맡긴단 말이에요. 그들이 알고 있는 건 국가안보 아니에요. 더 이상. 그들이 알고 있는 거는 전부 다, 다 처음부터 다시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. 국가안보 없어요. 그죠? 무슨 국가안보야? 역적이 알고 있는 건 더 이상 국가안보가 아니지. 그놈이 알고 있는 건 싹 다 바꿔야지. 안 그렇습니까? 자, 내란을 일으킨 역적놈이 오늘 우리 부대 암보를 알고 있다 생각해 봅시다. 그럼 그 암보가 안보예요? 아니지. 이제부터 더 이상 쓰면 안 되지. 마찬가지. 윤석열이나 김용현이 알고 있는 국가 기밀이면 오늘부터 기밀 없어져야지. 다른 기밀로 바꿔야지. 안 그렇습니까? 그런데 국가안보를 위해서 뭘 어쩌고 어째? 미친놈 아니야. 판사 새끼가 미친 새끼 아니야. 새끼 어디다 어디로 나왔나 몰라. 똥구멍으로 나왔나? 이 와중에 김용현은 무슨 주장을 하고 있느냐. 선관위 부정선거 이야기. 비록 기각이 되긴 했으나 선관위 부정선거 이거 증거 보존해야 된다고 팔딱팔딱 뛰고 있어. 미친놈 아닙니까? 얘가 이렇게 미친 짓을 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. 지귀연이가 봐주니까. 안 그렇습니까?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. 여기저기에서 비판이 많이 나옵니다. 네 번 연속해서 밀실 미공개 재판하고 있다고 비판이 나와요. 나올 수밖에 없죠. 왜? 제가 몇 번을 말씀드립니다만 김용현의 구속기간은 유월 이십칠일까지입니다. 유월 이십칠일 되면 김용현은 그냥 석방해야 돼요. 검찰이 이른바 별건으로 추가 구속을 하지 않는 이상 김용현은 석방될 겁니다. 지금 검사들 하는 꼬라지로 봐서는 추가 구속영장 안 나올 겁니다.